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동하는 데이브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오랜만에 다뤄볼 근골격계에 대한 주제는요, 여러분들 공부를 많이 하시거나 아니면 평상시에 어깨가 이렇게 떠서 이렇게 회전된 것 같은 느낌이 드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어깨가 살짝 이렇게 떠서 왼쪽만 round shoulder가 이렇게 됐다는 느낌이죠. 빗장뼈를 이렇게 만져보거나 요 사이 어깨, 가슴 쪽에 사이즈를 같이 재보면은 한쪽만 유독 짧은 쪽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만 유독 떠 있고요. 그런 몸들은 위에서 바라보게 되면 어떤 몸이냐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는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요. 그러면 몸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살짝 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른쪽에 체중을 많이 유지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분들이 흔히들 생각하시는 게, 선생님 저는 round shoulder가 한쪽으로만 되고 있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물론 round shoulder 맞습니다. 근데 위에서 바라봤을 때는 몸의 축 자체가 오른쪽으로 로테이션이 되어 있는 거죠. 이게 점점 심해지면 이렇게 나갈 거고 이렇게 나갈 겁니다. 이런 형태의 체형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견갑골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거꾸로 된 L자 형태의 요 부위에 통증을 엄청 많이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근데 이런 동작들을 우리가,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보고서 운동을 가르치긴 하지만, 다만 어깨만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들 척추 전체에 대한 정렬과 골반에 대한 정렬, 그리고 무릎과 발목에 대한 앵글이 다 맞아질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어깨 올라간 것 자체가 자연스럽게 다시 이렇게 아래로 내려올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요 동작이 이렇게 위에 떴었을 때 만약에 초기 증상이나 아주 일시적으로 잠깐 그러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다시 되돌려 놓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제가 전체적으로 운동을 가르칠 때도 요 스팟 부위에 대한 운동을 같이 가르치기도 하고요. 자, 그렇다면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견갑골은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죠. 살짝 살짝 사선으로 되어 있는데, 이 상태에서 견갑이 몸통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하방 회전을 하게 되면은 견갑골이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근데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전거근, 여러분들 갈비뼈와 견갑골을 이어주는 전거근이 이렇게 당겨지는 모습이 됩니다. 이렇게 끌고 오는 모습이 되겠죠. 그러면 그거를 반대쪽에서 여러분들 견갑골과 그 다음에 척추 사이에 붙어있는 능형근이라는 게 있어요. 대능형근과 소능형근이 있는데, 그 능형근들은 적절한 근육 길이가 점점 견갑골을 따라서 길이가 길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몸의 밸런스 자체가 위쪽으로 떠오르는 형태가 되겠죠. 우리는 그럼 이거를 어떻게 만들어 줘야 될까요? 그대로 올라갔었던 라인을 가지고서 다시 끌고 오는 형태의 힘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어떻게 하는지 그 동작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어깨가 이런 식으로 떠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갖고 와야 되겠죠? 근데 이렇게 갖고 오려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동작을 해주셔야 되냐면은, 만약에 왼쪽 어깨가 떠 있었다고 하면은 팔을 뻗었다가 팔꿈치를 몸통까지 그대로 갖고 옵니다. 쭉 갖고 오세요. 갖고 온 상태에서 여기서 멈추고 여러분들 어깨가 이렇게 펴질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이렇게 몸을 돌려줘야 됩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앞에서 보게 되면은 이런 형태의 몸, 이런 형태의 몸 움직임이 돼요. 위에서 보면 이런 형태의 몸. 그러니까 어깨를 아래쪽으로 눌러주면서 그대로 몸을 옆으로 회전시켜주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걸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골반이 같이 돌아가지 않게끔 왼쪽 발을 앞으로 두세요. 그리고 팔을 앞으로 뻗었다가 그대로 몸통까지 갖고 옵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어깨를 눌러주면서 몸을 왼쪽으로 눌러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 견갑골을 따라서 요 라인들이 무지하게 자극이 강하게 오면서 시원함을 느끼실 겁니다. 능형근은 늘어나 있기 때문에 그거를 반대의 역할로 힘을 바꿔주게 되는 거죠. 우리 몸쪽에는 X밴드라는 게 존재를 해요. X밴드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근육사슬을 말을 하는 건데, 근육사슬이라는 거는 이렇게 앞쪽에 X쪽, 뒤쪽에 X쪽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앞쪽에 X쪽과 뒤쪽에 X 형태에 대한 근육사슬이 존재를 합니다. 근데 이 근육사슬이 이렇게 밸런스가 벗어나게 되면은 X밴드 중심점이 가운데 있어야 몸의 체간에 대한 중심이 제대로 잡히는데, 그 사슬이 깨져버리게 되면은 X밴드 중심점 자체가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몸에 대한 보상작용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X밴드에 대한 지점을 다시 가운데로 갖고 올 수 있게끔 몸을 twisting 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주의하셔야 될 점이 뭐냐면은, 팔이 나갔다가 팔꿈치가 꼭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 팔꿈치를 더 갖고 오겠다고, 이 힘을 더 쓰겠다고 팔꿈치를 갖고 오시면서 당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이렇게 하게 되면은 문제점이 뭐냐면은, 여러분들 위팔뼈를 보게 되면은 위팔뼈가 딱 와서 팔꿈치가 살짝 앞에 있는 형태가 돼야 해부학적으로 올바른 자세가 됩니다. 근데 이 팔뼈를 더 뒤로 당겨버리게 되면은 이 위팔뼈의 골두가 앞으로 쏠리게 되면서 어깨는 닫힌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어깨를 피겠다고 돌린다는 거는 어깨에 대한 로테이션을 잘 못 해주는 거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어깨가 펴진다고 하면은 이 견갑골에 대한 움직임이 같이 몸통 쪽으로 모여지는 형태가 돼야 되는데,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팔꿈치가 뒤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자세가 보이실 겁니다. 여기 앞쪽에 보시게 되면은 위팔뼈 자체가 앞쪽으로 튕겨져 나오는 형태가 되죠. 그래서 이러한 형태의 동작은 견갑골에 대한 움직임을 거의 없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어깨를 움직이는 게 아니라 팔을 움직이게 되는 거죠.
와서 어깨를 펴주면서 그러면 등은 수축이 되겠죠. 수축. 이 몸통에 대한 형태가 이렇게 펴져야 되는데 지금 요걸 한다는 거는 이렇게 피는 척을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여기 앞에가 튀어나오면 안 돼요. 가슴이 열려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등 근육을 제대로 쓰면서 몸에 대한 밸런스를 다시 안쪽으로 갖고 올 수 있게끔 돌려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견갑골을 따라서 여러분들 전거근 쪽을 따라서 요 부위가 같이 자극이 쭉 오셔야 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왼쪽 다리 앞으로, 그 다음에 왼쪽 팔 뻗어서 그대로 몸통으로 갖고 옵니다. 그리고 어깨를 눌러주면서 어깨는 바깥으로 이제 돌려주는 거예요. 돌려주면서 몸을 이쪽으로 찌그러뜨려 주세요. 쭉, 쭉 찌그러뜨려 주세요. 눌러주면서 어깨 피세요. 어깨 피세요. 그렇죠. 다시 쭉 찌그러뜨리면서 펴주세요. 다시 후.
후. 자, 자극점 후 쭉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등 쪽에 아주 시원함을 느끼면서 강한 자극이 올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여러분들이 올라간 쪽은 자극이 정말 강하게 오면서 이 동작 수행 자체가 잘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 근육이 당겨지는 힘이 없으니까요. 근데 상대적으로 멀쩡한 어깨 쪽을 하면은 자극은 그렇게 강하게 오진 않지만 그쪽 부위는 동작 자체가 수월하게 잘 이루어질 겁니다. 그래서 꼭 올라간 쪽 어깨를 여러분들이 더 집중적으로 운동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동작을 정확하게 제대로 자극을 느끼면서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왼쪽이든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 있었던 것들이 근육이 다시 수축하고 늘어나 있던 거는 짧아지고 짧아져 있던 건 늘어나게 되면서 이 어깨가 이렇게 상승 앞으로 로테이션 됐던 게 몸축 자체가 다시 원래 형태로 돌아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대근육 운동을 한다고 해서 광배 운동을 많이 하고 그러면은 오히려 근골격계가 더 많이 틀어지겠죠. 그래서 이 동작을 여러분들이 10회 내지 15회, 3세트에서 4세트 정도 진행을 계속 꾸준히 해주시면은 그 부위에 대한 통증이 점점 사라지면서 몸에 대한 중심축이 다시 바로 잡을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운동 참고하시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마셔야 될 건 뭐냐면은 여러분들의 신체에 대한 밸런스가 무너진 거는 분명히 다른 데서부터 같이 기인을 하게 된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꼭 여기 하단에 제가 같이 추천하는 링크 영상을 올려놓을 테니까 이 영상을 같이 참고하시면서 회전 운동과 골반과 척추를 다시 올바르게 원래 자리로 되돌릴 수 있는 그 영상들을 꼭 참고하시면서 전체적으로 보고서 같이 운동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더 좋은 운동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몸을 회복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